Liar liar liar, oh 말도 안 돼. Liar liar liar. 혹시 너도 날 생각하니? 지금 나 혼자서만 이런 거니? Liar liar liar, oh 말도 안 돼. Liar liar liar, oh 말도 안 돼.
않았지만 맛보기로 이번 라이어 라이어의 포인트 안무를 좀 보여줄 수 있을까요?
아, 네. 제가 한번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아, 그래요?
네, 저희 타이틀곡 Liar Liar의 포인트 안무가 사실 많아요. 굉장히 많은데 저희가 오늘 기자님들 앞에서 딱 3개만 준비했는데요. 네, 첫 번째는 멘붕 댄스고요.
네.
두 번째는 당연하지 댄스입니다. 또 마지막 세 번째는 저희 이제 신발을 보시면 알겠지만 롤러 스케이트 댄스인데요. 처음에 먼저 멘붕 춤은 liar의 L자를 손으로 만들어줍니다. 네.
아, liar의 L자군요, 이게.
L자가 포인트입니다.
네.
네, L자를 손 머리 위에 올려주신 뒤 사랑에 빠진 소녀의 마음을 멘붕이 온 것처럼 이렇게 흔들흔들 해주면서 표현해주시면 돼요. 네, 멤버들 노래 부탁드릴게요.
네.
네.
셋, 넷. Liar, liar, liar. Oh, 말도 안 돼.
네.
한 번만 더 보여줄 수 있을까요? 저희가 또 나중에 저도 좀 배워야 되기 때문에. 네.
자.
네, L 하고.
셋, 넷. Liar, liar, liar. Oh, 말도 안 돼.
네. 네. 아, 배우셨나요?
아, 괜찮은 것 같아요, 이거.
네.
멘붕 왔을 때 이제 친구들이 다 이렇게 하면 되는 거네요.
아, 네.
네.
때 표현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. 네.
좋습니다.
두 번째는 당연하지 춤입니다. 당연하지 하면 생각나는 동작이 있으실 것 같아요. 당연하지 이 동작 모두 아시죠?
네.
이 모양을 형상한 건데 멤버들 한번 노래 불러주세요.
혹시 너도 날 생각하니? 지금 나 혼자서만 이런 거니?
오!
아, 좋아요. 멘붕 춤에 이어서 당연하지.
당연하지. 네. 네, 마지막 롤러스케이트 춤입니다.
그리고 세 번째.
네, 저희 신발 보이시죠?
네.
저희가 이번에 포인트 슈즈로 이렇게 롤러스케이트를 형상한 신발을 신고 왔는데요. 네, 쌩쌩 달릴 수 있는 춤을 준비했습니다. 멤버들 노래 부탁드릴게요.
네, 셋, 넷. 밤새는 이불을 뒤척뒤척 상상의 바다를 첨벙첨벙.
와.
좋습니다. 자, 멘붕춤, 그리고 당연하지 춤, 이번에 롤러춤까지.
네.
근데 이번에 저도 아까 뒤에서 무대를 보면서 이 신발이 참 이쁘더라고요. 이렇게 롤러스케이트처럼 제작이 되어 있는데, 이거 혹시 퍼포먼스라고 볼 수도 있잖아요.
네.
혹시나 포인트 안무 외에도 또 다른 우리가 또 기억할 수 있는 퍼포먼스가 있을까요?
네.
네, 사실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Yooa 양과 제가 짧은 퍼포먼스를 준비해봤습니다. 보여드리겠습니다.
네.
와!
너는 날 보네, 나도 널 보네, 불꽃이 튀네.
아, 좋습니다.
네, 기자님들 앞에서 딱 세 개만 준비했는데요. 네, 첫 번째는 멘붕 댄스고요.
네.
두 번째는 당연하지 댄스입니다. 또 마지막 세 번째는 저희 이제 신발을 보시면 알겠지만 롤러스케이트 댄스인데요. 처음에 먼저 멘붕 춤은 liar의 L자를 손으로 만들어줍니다. 네.
아, liar의 L자군요, 이게.
L자가 포인트입니다.
네.
네.
네, L자를 손 머리 위에 올려주신 뒤 사랑에 빠진 소녀의 마음을 멘붕 온 것처럼 이렇게 흔들흔들 해주면서 표현해주시면 돼요. 네, 멤버들 노래 부탁드릴게요.
네.
네.
셋, 넷. Liar, liar, liar. Oh 말도 안 돼.
네.
Liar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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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h my goodness. Liar liar liar. 혹시 너도 날 생각하니? 지금 나 혼자서만 이런 거니? Liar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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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h 말도 안 돼. Liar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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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h 말도 안 돼.
않지만 맛보기로 이번 Liar Liar의 포인트 안무를 좀 보여줄 수 있을까요?
아, 네. 제가 한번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아, 그래요.
네, 저희 타이틀곡 Liar Liar의 포인트 안무가 사실 많아요. 굉장히 많은데 제가 오늘
이번에 저도 아까 뒤에서 무대를 보면서 이 신발이 참 이쁘더라고요. 이렇게 롤러스케이트처럼 제작이 되어 있는데 이게 혹시 퍼포먼스라고 볼 수도 있잖아요.
네.
혹시나 포인트 안무 외에도 또 다른 우리가 또 기억할 수 있는 퍼포먼스가 있을까요?
네.
네, 사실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Yooa 양과 제가 짧은 퍼포먼스를 준비해봤습니다. 보여드리겠습니다.
네.
와! 네. 네.
한 번만 더 보여줄 수 있을까요? 저희가 또 나중에 저도 좀 배워야 되기 때문에.
아. 네.
네.
자.
네, L 하고.
셋, 넷. Liar, liar, liar.
Liar, 어 말도 안 돼.
오.
네. 아, 배우셨나요?
아, 괜찮은 것 같아요, 이거.
네.
멘붕 왔을 때 이제 친구들이 다 이렇게 하면 되는 거네요.
네. 아, 네.
네.
때 표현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. 네.
좋습니다.
두 번째는 당연하지 춤입니다. 당연하지 하면 생각나는 동작이 있으실 것 같아요. 당연하지 이 동작 모두 아시죠?
네.
이 모양을 형상한 건데 멤버들 한번 노래 불러주세요.
혹시 너도 날 생각하니? 지금 나 혼자서만 이런 거니?
오!
아, 좋아요. 멘붕 춤에 이어서 당연하지.
당연하지. 네. 네, 마지막 롤러스케이트 춤입니다.
그리고 세 번째.
네, 저희 신발 보이시죠? 제가 이번에 포인트 슈즈로 이렇게 롤러스케이트를 형상한 신발을 신고 왔는데요.
네.
네, 쌩쌩 달릴 수 있는 춤을 준비했습니다. 멤버들 노래 부탁드릴게요.
네, 셋, 넷.
네.
밤새는 이불을 뒤척뒤척 상상의 바다를 첨벙첨벙.
와.
좋습니다. 자, 멘붕 춤, 그리고 당연하지 춤, 이번에 롤러 춤까지.
네.
근데